반갑다. 오늘은 어, 원래 딴 영상을 어, 녹화하러 들어왔는데 갑자기 들어와 보니까 뭐 이상한 Elemental Sword 이런 거 나오면서 업데이트가 돼 있어가지고 한번 볼 거다. 그리고 또 보면은 voice chat 모드가 있고 뭐 프로 서버 랭크가 있는데 일단 신규 요거 두 개인데 뭐 voice chat은 그냥 똑같을 것 같으니까 트레이닝 모드, 연습 모드 봇인 것 같은데 한 요 정도? 요 정도? 와, 겁나 잘하는데 봇. 야, 이거는 에바지. 이거 하면 움직이나? 움직이는 거는 구현을 못할 것 같지. 어? 움직이네? 뭐야, 뭐 완전 사람같이 움직이는데? 가자! 이럴 수가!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